건물 입구 계단이 콘크리트가 드러난 채 완전히 갈라져 버렸던 당진 부곡공단의 한 업체. 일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? 계단 사이 틈은 더 벌어졌고 땅 곳곳엔 금이 갔습니다. 공장 외벽은 지반 침하를 이기지 못해 무너져 버렸습니다.
지속적으로 진행된다는 게 사실은 저희들은 더 불안하고 이게 언제까지 진행이 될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지반 침하 현상만으로도 공장은 정상적으로 가동이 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요. 어, 지금도 어, 미미하지만은 이게 불규칙하게 지금 공장이 변형이 가기 때문에.
인근에 위치한 다른 업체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. 건물이 앞으로 점점 기울어지자 아예 폐쇄하고 안전시설을 설치했습니다. 부곡공단에 입주한 백이십팔 개 업체 가운데 스물아홉 곳이 이 같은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이백육십만 제곱미터 가운데 백만 제곱미터에 크고 작은 지반 침하가 발생했고 피해액만 천억 원대로 추산됩니다. 피해 업체들은 지반 침하 원인으로 한전의 전력구 공사를 지목하고 있습니다.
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또 그 공장 진재가 한 십여 년 되다 보니까 자연 침하로만 생각을 했지 부곡공단에서 그 전력구 공사를 하는 것을 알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미 어 일 년 전서부터 그 전력구 공사를 시작해서 그 지하수를 과다하게 뺀 이런 상태였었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좀씩 그 침하가 됐던 것입니다.
한전은 원인 규명 연구 용역을 진행했고 예정보다 육 개월 늦은 지난달 최종 보고서를 당진시에 제출했습니다. 지반 침하가 발생한 일부 구간에 대해서만 책임을 인정하고 나머지는 공사와 관계없는 자연 침하로 결론 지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한전이 책임을 인정한 곳은 스물아홉 개 업체 중 네 개입니다. 피해 업체들은 한전의 결과 보고서 비공개 요청으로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한다면서도 일부 구간에 대해서만 책임을 인정한 것은 납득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원인조사 연구 용역을 따로 진행하고 있다며 한전 측에 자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
서류를 정확하게 다 보질 못해가지고 그 결과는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, 한전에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이 피해 지역을 반경 그 반경을 줄여가지고 저희가 한국지하안전협회에다가 그 원인 조사를 하고 있는데, 한전에서 서류를 일부만 주고 일부는 지금 안 주고 있기 때문에 그 점 때문에 지금 우리 그 원인 조사가 자꾸 늦어지는 이런 부분이 지금 안타깝습니다.
당진시도 보고서의 공사 과정에서 유출된 지하수 수량이 제외됐고 책임 기술자 날인이 없다는 점 등을 이유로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
음, 용역이 된 것 같아가지고 한전 측에 지금 강력히 대응해서 조치해서 공문을 발송했고요. 또 주민설명회 내지는 공청회를 실시해서 모든 시민들이 이 부곡공단에서 원인이 뭐 발생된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진행토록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
한전은 충남방송의 인터뷰 요청에 서면 답변을 보내와 당진시가 요청한 추가 자료를 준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연구 용역 결과에 대해서는 당진시와 협의 후 공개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당진 부곡공단의 지반 침하 문제가 불거진 지 언 일 년. 원인과 책임 규명이 미뤄지고 있는 사이 여전히 진행 중인 지반 침하에 피해 업체들의 시름만 깊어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담입니다.